항노화 보조제 선택이 고민이시죠? NMN과 레스베라트롤의 차이를 80초 안에 알려드립니다. NMN은 세포 에너지 원료인 NAD 수치를 높여 활력을 채워줍니다. 레스베라트롤은 포도 껍질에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심장을 보호합니다. 피로와 뇌 기능이 걱정되면 NMN을, 심장과 혈압이 걱정되면 레스베라트롤을 기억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NMN을 섭취하면 NAD가 2배 올라 기억력과 기운이 좋아집니다. NMN은 DNA 손상을 고쳐 세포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레스베라트롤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탄력을 높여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지방 분해를 촉진해 체중 관리에 긍정적입니다. NMN 하루 권장량은 250에서 500mg, 레스베라트롤은 200에서 600mg입니다. NMN은 아침 공복에, 레스베라트롤은 식사 후에 드시면 흡수가 더 좋습니다. 고용량을 오래 드시면 속 불편이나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과용은 피하세요. 두 성분을 함께 먹으면 세포 에너지와 항산화 작용이 시너지를 냅니다. 도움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건강정보 놓치지 마세요. infoarounds.com 구독과 좋아요 공유는 컨텐츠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